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딱풀입니다. 저희 공사 현장 비춰졌을까요?
지금 뭐 살짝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완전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입니다. 페인트도 아직 마르지 않은 오늘 오픈한 현장인데요. 위치는 수원시 화서동에 있는데 수원시 화서동 초중고 바로 인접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기도 괜찮고요. 기준층으로 바라봤을 때에는 평수가 굉장히 넓습니다. 분양 가격도 적정하게 측정된 것 같으니까 내부로 한번 올라가 보시는데, 여기 화서동이 또 장점이 뭐냐면 수인분당선 이용하셨을 때 서울 강남까지 환승 없이 1시간 정도면 출퇴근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부로 올라가 보시죠. 저도 너무 기대됩니다. 최초 공개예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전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화서동에 있는 넓은 평수 보여드릴 텐데, 넓은 평수다 보니까 전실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한 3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 괜찮은데요, 그러면?
그쵸. 그러니까 전실 공간을 이렇게 뺄 수 있는 거예요. 오른쪽에 키 큰 장 3칸 되어 있는데요. 와, 층고가 높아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중문이 아니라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열 수도 있고 뒤쪽으로 열 수도 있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들어오시자마자 메인 욕실이 있고요. 여기는 팬트리가 있는데 메인 욕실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메인 욕실은 일단은 환기창을 자랑하고 있고 안쪽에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메인 욕실 크기가 이 정도면 적당하지 않으세요?
괜찮죠. 여기 파티션이 있다는 것 자체가 <laughs> 저는 말이 끝내려는 줄 알고.
<laughs> 그래서 여기 대신에 요 옆에 나와 보시면은 요 공간까지 사실 화장실을 만들어도 됐었는데요. 그것보다도 요렇게 팬트리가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마침 이게 또 주방 옆이니까 뭐 식재료 같은 거 두시기 좋죠.
맞아요. 그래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없는 호실입니다. 타입은 딱 두 가지인데요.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여기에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방 용품들이나 아니면 거실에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잔짐들 숨겨 놓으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주방 공간이 광활해요.
요 근처 화서동, 뭐 수원역 인근에서 주방이 가장 넓은 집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주방 공간이랑 별도로 이렇게 식탁을 놔도 될 정도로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크게 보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빼곡하게 되어 있는데 아이보리 색깔 타일이랑 화이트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이 조리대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여기에 냉장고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거의 거실 공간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광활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이쪽에는 3번 방 있습니다. 3번 방 사이즈 3000에 2500입니다.
오, 3번 방인데 사이즈가 3m가 나온다는 건 잘 나온 거죠.
저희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3000이 나오니까 세로로 굉장히 긴 집입니다. 그리고 자녀분들 쓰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린 게 학교가 많아요.
그쵸. 여기가 학교가 굉장히 많죠.
그냥 초중고 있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 여중, 남중 다 있습니다.
종류별로 있네요. <laughs> 거의 진짜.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자 키우시기에 좋은 동네고요. 다용도실 크기도 상당히 넉넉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1등급 보일러와 워시타워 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그러면은 수납 공간도 멀티 공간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로 나와볼 텐데 거실이 이 집 구조 자체가 세로로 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서 바라봤을 때 개방감이 상당해요.
그렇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가시면 이게 주방에서 봤을 때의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세로로 긴 집은 한번 공간을 재봐야 됩니다. 거기까지가 9m 나와요.
여기까지요. 여기 지금 여기까지 9m.
네. 자, 그리고 중요한 거실 폭이 3600.
3600인데 사실 뭐 여기 세로가 길어가지고 훨씬 넓어 보입니다.
3600이면은 한 20평, 30평대 되는 거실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DP되어 있는 소파가 의자 폭이 굉장히 긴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폭도 길고 이 소파 쪽이 훨씬 더 길어요 지금.
맞아요. 4인에서 5인 가족도 충분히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거실 공간 나와 있고요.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약간 독립되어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2번 방 들어가 볼 텐데 2번 방도 가로로 길어요.
2번 방뿐만 아니라 모든 방이 이렇게 좀 길게 나오니까 가구 배치하기엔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제 정사각형의 방들보다도 세로로 긴 방이나 구조들이 가구 배치하시기에 좋죠. 3800, 가로가 2500.
아, 그러면 2500인 쪽에 침대 놓고 여기 장이랑 책상 놓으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 많은 공간이 남을 겁니다. 자녀분들 쓰시기에 너무 좋은 큰 사이즈의 3룸이고요. 마지막으로 안방 이동해 볼게요. 안방 사이즈 3500에 3400입니다.
안방도 뭐 훌륭하게 잘 나왔네요.
일반적으로 놓는 침대에 딱 DP되어 있으니까 크기감이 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문이 하나 달려 있죠.
안방 욕실.
안방 욕실 있어야죠.
저 안쪽에 살짝 또 공간이 있네요.
맞아요. 마침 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또 샤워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거울이 하나 달려 있고 거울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오늘 이제 안방에서 자랑할 점은 이 안방 욕실보다도 반대편에 있어요.
아, 반대편. 아, 드레스룸이 있었네요.
그렇죠. 안방에 드레스룸 없는 집이 많습니다.
그쵸, 많아요. 그리고 이 30평 정도 되면은 드레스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게 수원시 화서동이잖아요. 화서동은 수원에서 뜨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땅값이 비싸서 사실 큰 평수는 많이 없어요.
맞아요. 큰 평수도 없고 딱 기본적인 3룸에 화장실 2개짜리가 많은데 그 집들과 비교했을 때 되게 넓고 드레스룸과 팬트리 공간이 있다는 거 차이점이겠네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습니다. 화서동에 위치한 완전 따끈따끈한 신축이었는데요. 3룸 기대하고 왔는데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뭐 당연히 처음이지만 여기 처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 해가지고 좀 기대하고 왔는데, 아, 기대 이상으로 넓네요.
맞습니다. 제가 처음 봤다는 뜻은 뭐냐면 유튜브 최초 공개입니다.
맞아요. 저희가 사전에 미리 한번 좀 찾아보려고 봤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없어요. 저보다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분은 적어도 수원 화성에서는 없습니다. 자, 집 퀄리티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기대 이상이었는데요.
분양 가격은 3억 중반입니다.
근데 원래 이것보다 작은데도 3억 중반인 데가 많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화서동은 수원에서 뜨는 동네이기 때문에 땅값이 생각보다 비싼데요. 평수 대비해서 분양 가격이 적정한 것 같아서 저는 기대 이상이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건물이 있어요.
2층인데 현재 여기가 3층부터가 좀 뚫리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남들보다 빨리 움직였을 때 장점은 저희 구독자님들 얼른 연락 주셔서 원하시는 호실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완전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호실 선택하실 수 있는데 타입이 두 가지가 있고요. 테라스 세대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쵸. 테라스는 이 집 구조랑 비슷한데 테라스가 생기면서 조금은 작아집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테라스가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내부 크기는 한 20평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머릿속으로 짐작하지 않으셔도 돼요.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3억 중반, 실입주금은 아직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유선문의 부탁드리고요. 초중고가 가까이 있고 스타필드, 화서역, 수원역과 인접해 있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대표번호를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부지런히 움직이는 딱풀이었습니다.